최재해 감사원장,
네.
저에 대한 감사가 당시에 감사위원회에서 열세 개 혐의가 모두 무혐의, 불문 처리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대법에서, 검, 검찰에서 완전히 무혐의로 최종 무혐의 결정됐습니다. 감사원장, 저한테 사과하지 않을, 사과할 의사 없습니까?
전부 다 불문 무혐의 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모두 무혐의입니다.
거기서 주의 나간 것도 있고,
주의는 기관주의입니다. 저에 대한 개인적인 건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기관주의.
사과할 의사 있느냐 물었습니다. 사과할 의사 있습니까? 사과해야 되지 않습니까? 없으면 됐습니다. 없으면 됐습니다. 유병오 사무총장, 유병오 사무총장이 지금 국회에 의견서를 제출을 했어요.
저는 감사위원입니다.
의견서에 보면 저에 대한 이런 제보 내용 열세 가지 중에서 여섯 가지 확인 결과와 처리 상황 등을 감사 보고서에 기재했다.
사무총장 아닙니다.
이렇게 의견서를 냈습니다. 사무총장, 지금 감사원 감사위원회에서 저에 대한 열세 개의 혐의에 대해서 모두 무혐의 결정, 불문 결정을 했습니다.
예. 예.
감사위원회에서 불문 결정을 하면 여기에 대해서 감사원 감사결과 보고서에는 기재를 해야 됩니까?
열세 개 모두 불문 결정된 적 없습니다.
하지 않는 겁니까? 조용히 하세요.
그건 사실관계가 다르죠.
사무총장 말씀하세요.
뭐 통상적으로 불문이 되면 불문이 되면 사건이 사라진 거기 때문에 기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이 있으면 그 결정에 따라서 예.
네, 맞습니다. 통상 감사원에서는 무혐의, 불문 결정을 하면 감사결과 보고서에 기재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유병오 사무총장은 자신이 자행한 저에 대한 표적감사가 불법으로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당시 감사위원회 감사위원들을 겁박해서 그 결과를 감사결과 보고서에
그거는 사실과 다릅니다.
이 결과를 주심인 조은석 감사위원이 당시에 여기에 반대하고 서명 날인을 거부하자 당시에 인터넷 전산 조작까지 해가지고 이 결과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 현재 공수처에 고발 조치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원 철저히 내부 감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셨는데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예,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권익위 참 그 월성 일 호기 감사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월성 일 호기 감사는 특정 정 이천이십 년에 국회에서 감사 요구된 겁니다. 여야 합의로 감사 요구된 거고요. 그 당시 문재인 정부 하에서 별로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없었는데 재감사를 제가 지휘했습니다. 그 말씀드리고, 그 본안 원, 원전 폐쇄 과정에서 본안의 당부에 대해서는 현재 일 심 소송 계류 중이란 말씀을 드립니다. 무죄, 일 심에서 유죄 판단 나고 항소심에서 무죄, 대전고법에서 무죄 판결 나고 대법원에서 상고심 확정된 거는 야밤에 그 무단 침입에서 자료 무단 삭제한 건 그 부분이 무죄된 겁니다. 그거는 부수적인 사항에 불과하다는 말씀을
네, 월성원전의 본류 사건은 지금 재판 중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재판 중입니다.
네, 네.
그리고 권익위 감사의 경우 그 서면으로 답변 드린 바와 같이 열세 가지 권익위 내부의 제보사항 중에 여섯 가지는 보고서에 잘 정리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중에 주요 부분은 경찰에서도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의견으로 송치했다가 검찰에서 불기소한 것으로 알고 있고 수사기관의 판단은 존중합니다.
좋습니다. 아까 감사원장님께서 사실은 경찰
제가 그 유명한 이해충돌 방지법 주무부처이고 제정안을 마련했던 기관장이었던 권익위원장 출신 전현희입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이해충돌과 관련해서 가장 최고의 전문가 중에 한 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유병호 전 사무총장이 이 자리에 서서 저보고 이해충돌이라 터무니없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해충돌이라 함은 지금 진행되는 사건, 감사, 수사 등에 제가 질의를 해서 뭔가 관련되어 있어가지고 그 수사나 감사를 방해할 우려가 있을 때이고요. 저는 이미 모든 사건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충돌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사회충돌은 저랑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거는 우리 동료 의원의 사안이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유병호 사무총장이 얼토당토않은 법적으로도 완전히 부당한 이해충돌 주장을 한 것은 이것은 명백히 잘못됐다라는 점을 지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어, 감사원에서 제열세 가지 혐의가 모두 불문 조치되었습니다. 그중에서 유병호 총장이 여섯 가지를 감사 결과 보고서에 기록을 했다 주장하는데 이것은 불법입니다. 불문 결정이 난 것을 아까 사무총장이 확인해 줬지만 원칙적으로 감사 결과 보고서에 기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병호 사무총장이 당시에 이것을 부덕부덕 우겨서 감사 결과 보고서에 기재를 하려고 하자 당시에 조은석 감사위원, 주심위원이 이것을 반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당시에 최달영 감사원 국장으로 기억을 합니다. 최달영이 거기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내고 최재해 감사원장이 승인을 해서 전산 기록을 조작을 합니다. 전산 기록을 조작을 해서 감사 결과 보고서에 그 사안이 올라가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당시 조은석 주심위원이 반대를 했다. 전산 기록을 조작을 해서 감사 결과 보고서에 그 사안이 올라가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당시 조은석 주심위원이 반대를 했고 그 부분에 관해서 사실상 불법적인 감사 결과 보고서가 외부에 공개가 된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허위 공문서 작성, 전산기록 조작, 직권남용으로 거기에 관여한 세 사람이 현재 공수처에 고발돼서 피의자로 수사를 받고 있는 당사자입니다. 그런 피의자가 어디에서 국감장에 와서 그렇게 허위 사실을 얘기를 합니까? 이거는 명백한 위증입니다. 위증으로 고발 조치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